이건 뭐지? 윙인가? 윙이네. 이건, 아, 이건 감자 막 그런 건데.
음,
그라탕? 그, 그라탕 아니야, 그라탕?
음.
이거랑 하자 그냥 진짜. 이거 얼마지? 사 점 오. 치킨 잘 안 먹겠지? 어제 먹어서.
어?
치킨 잘 안 먹겠지?
어.
이게 어제 먹은 그런 건데.
음,
이건 좀 작은 거고. 아,
어떡할래? 이런 것도 싫잖아.
치즈 같은 건데. 이거라도 먹을까?
먹기 편해 보이긴 한데.
오 점 구다. 와.
그건 뭐야?
음.
I don't mind this.
이거 옆에 옆에.
I think you prefer chicken, right?
아, 땡기는 게 없지.
그냥 이거나 아니면 이런 거 그냥 이런 거나 이거나 이거나 <laughs> 이런 거.
어. 뭐야 그게.
다 비슷한데?
내 생각에는 밀가루랑 과일 있으니까 밀가루는 안 골라도 될 것 같고, 난 이게 나을 것 같아.
이거 먹어 그러면.
왜냐면 이게, 이게 더 비싸, 이거보다.
음, 음, 음.
으아, 뜨거라. 이 빵이야, 빵.
빵이야?
으아, 으. 대박.
지금 몸이 한 팔십 킬로그램 된 것 같아 지금.
내가 이거 들게.
<laughs> 여기 치즈도 먹어, 치즈도 이렇게 먹어보긴 해야 되는데. 이 큐브 치즈 한 개 살까?
아니면은, 어, 아니면 약간 치즈에 방울토마토 올려 먹는 거지.
하나 빼고 치즈, 치즈 먹을까 그냥? 그러면 저걸,
방울토마토가 좀 싸지 않나?
아니 근데 이미 과일 저거는 이미 싸. 저거 삼 달러밖에 안 해.
알아. 그럼 치즈에 방울토마토 아니면 다음에.
이거를 뭐 그냥 먹을 수 있나?
그냥 먹기는 좀 근데
그러니까 이거랑 과일이랑 먹, 먹으면 괜찮지 않을까?
그래?
그러면은 이 고기를 빼고 이걸 넣을까?
그래? 근데 고기가 나을 것 같은데?
아 그래? 그럼 고기 먹을까?
맥주가 아니 너가 먹을 뭔가 먹을 안주가 라면만 먹고 우리 끝이잖아. 근데 이거 먹고 하면은 양에 찰 게 하나도 없는데?
그러면
치즈 고기를 치즈로 바꾸기에는 너무 양이 찰만한 게 없는 거 아니야? 배는 불려야 하잖아.
그러면은 치즈 이거 유통기한 긴가? 이거 내일 먹어도 되잖아. 남으면.
이거 남으면? 근데 냉장고에 있는 거는 그래 일단 사자. 아니면 고기 안 먹고 싶으면 나는 잘 안 먹을 거라서 빼도 되긴 해.
나도 그냥 안, 안 먹어도 돼?
아 그래?
어, 빼자 그냥. 나도 배가 고프진 않아 지금.
뭐 지금 안 고픈데 너 이따 고프다고 할 것 같아서. 라면밖에 안 먹어서.
그러면 일단 사든가. 돈 많나 그러면? 과일도 있고 한데.
아니면 이걸 빼기는 좀 그렇지. 맥주 안주 필요하지.
어, 아니 그냥 고기 빼자 그냥. 빼자 그냥. 너 고, 이거는 먹자.
이거 이거는 뭐 필요하지?
어?
아니야.
아니 이미 다 샀는데?
어, 그러니까.